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아이폰 십사 시리즈 구입하신 분들 초기 설정 필요하시죠? 초기 설정하기 전에 초기 불량 테스트부터 먼저 하시고 오세요. 제가 영상 만들어 놨거든요. 불량 테스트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바로 초기 설정 시작하겠습니다. 유심칩을 넣기 전에는 이렇게 통신사가 뜨지 않죠? 이럴 때는 유심칩을 넣고 나서 전원을 껐다 켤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비행기 모드 있죠? 요거를 껐다가 켰다가 한 세 번 정도만 해주시면 어, 유심을 인식하면서 통신사가 뜨게 됩니다. 조금이나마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겠죠? 아이폰 초기 설정 바로 시작합니다. 제일 처음에 하시면 되는 게 설정에 들어가서 이 이름으로 들어갑니다. iCloud로 들어갑니다. 이게 구독해서 매달 돈을 내시는 분들은 iCloud를 사용해서 괜찮겠지만 사용하지 않고 그냥 기본 제공 오 기가바이트만 사용하면 용량이 계속 부족하다고 뜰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에 들어가서 동기화를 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이폰에만 사진이 저장됐고 iCloud 용량을 잡아먹지 않아요. 설정에 사진에서도 이 iCloud 사진이 공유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정으로 가서 아래쪽에 보시면 셀룰러가 있습니다. 셀룰러 들어가서 데이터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서 음성 및 데이터 요거를 눌러주면 파이브지를 사용하신다면 파이브지로 선택하시면 되고, 작업대를 통해 포지를 사용하신다면 엘티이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알림으로 들어갑니다. 알림에 보면 개수, 스택, 목록이 있습니다. 자, 알림이 개수로 뜨는지 스택으로 쌓이는지 아니면 목록으로 알림이 뜨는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미리 보기를 원하지 않을 때는 안함으로 하시면 됩니다. 사운드 및 햅틱으로 들어가서 헤드폰 안정성으로 들어갑니다. 어, 청력을 보호하기 위해서 헤드폰 오디오 레벨을 측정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시면은 청력을 보호하기 위해서 알람을 띄워줍니다. 요거 켜놓으면 좋겠죠. 그 다음에 큰 소리 줄이기, 요것도 켜놓으면 에어팟을 연결해서 들었을 때 큰 소리를 줄일 수 있습니다. 벨소리와 알림 음량을 버튼을 사용해서 변경하고 싶으면 요거를 켜놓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키보드 피드백으로 들어가면요, 요 두 번째 탭에 햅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켜놓으면 메시지를 작성할 때 햅틱 진동이 울리게 됩니다. 아, 햅틱 진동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걸 켜놓으시면 되고요. 원하지 않으시면 햅틱을 꺼두시면 됩니다. 자, 집중 모드입니다. 방해금지, 다크 모드, 수면 모드 이런 식으로 개인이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는데요. 추가를 한번 해볼까요? 먼저 독서를 할 때 집중 모드 사용자화로 들어갑니다. 독서를 할 때의 알람 소리를 꺼주는 거예요. 대신에 사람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친구 연락처를 등록하면 이 사람에게 연락이 오면 알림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허용할 통화 선택이 있는데요. 모든 사람, 허용된 사람, 뭐 이런 식으로 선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앱도 원하는 앱만 선택해서 알림을 허용할 수 있습니다. 이 집중 모드를 잠금 화면에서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하늘색 배경이 있는 여기다가 집중 모드를 어, 링크를 연결하면 완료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왼쪽 아래에서 내리면 이렇게 잠금 화면이 뜨거든요. 꾹 눌렀을 때 사용자화가 가능하죠. 그래서 아까 요거 눌러보면 독서 모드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화면일 때는 내가 설정한 대로 알림이 울리는 거죠. 두 번째 잠금 화면에는 방해금지 모드로 적용시켜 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자화가 가능하죠. 자, 이런 식으로 집중 모드를 다양하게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으로 들어가서 정보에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름을 일단 수정을 할 수 있어요. 혁키의 아이폰 십사 프로로 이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름을 바꿔놓으면 에어드랍 같은 거 할 때 유용하겠죠. 에어드랍으로 가면 연락처만 모든 사람이 있는데, 근데 이거를 그때그때 바꾸고 싶으시면 우측 상단에서 아래로 내렸을 때 이 와이파이 버튼을 꾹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에어드랍이 뜨죠. 요거를 꾹 눌렀을 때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연락처만 바꾸고 싶으시면 이렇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모든 앱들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꺼주시면은 배터리를 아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와이파이 환경에서만 백그라운드 앱이 새로 고침되도록 설정할 수 있어요. 이 앱들은 사용자가 확인했을 때 바로바로 최신화가 될 수 있도록 새로 고침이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터리 소모도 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는 요거를 끄고 사용합니다. 요거를 끈다고 해서 앱이 안 된다거나 알림이 안 울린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 자, 날짜 및 시간으로 들어가면 이십사 시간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이십사 시간제로 바뀌는데 본인 취향에 맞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키보드로 들어갑니다. 새로운 키보드를 추가해서 본인이 자주 사용하는 언어들을 선택해서 넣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한국어, 영어, 이모티콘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텍스트 대치가 있는데요. 요거 제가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자, 단축키는 어떻게 하냐? 인스타 아이디를 좀 빠르게 공유하고 싶다 그러면 단축키에다가 인스타 자음만 적어놓고 그 다음에 인스타 아이디를 적어놓는 거예요. 저장. 그렇게 하면 여기 보시면 메일, 제 메일 적어놨고요. 인스타 방금 아이디 떴고요. 주소라고 치면 서울시 동작구라고 제가 임의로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통관번호도 단축으로 지정해놨는데요. 자, 메모에 들어가서 한번 해볼게요. 메일 하면 이렇게 뜨죠. 엔터 누르면 어, 이렇게 대치가 되고, 그다음에 주소 쳤을 때 이렇게 대치가 되고, 통관번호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텍스트를 이렇게 단축어를 통해 대치를 할 수 있겠죠. 자, 한손 키보드는 따로 설정할 필요가 없는 게 키보드 창에서 이 지구본 모양을 조금만 길게 눌러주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왼쪽으로 하면은 왼쪽으로 쏠리고, 이렇게 오른쪽을 누르면 오른쪽으로 쏠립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화살표로 누르면 원래대로 돌아오죠. 그리고 키보드에 자동 수정, 자동 완성, 문자 미리 보기, 단축키 요거는 꺼두셔도 됩니다. 스마트 구두점은 켜두시면 이렇게 하면 좀 더 보기 좋은 구두점으로 보여주고요. 아래쪽은 뭐 영어이기 때문에 꽤 쓸만해서 다 켜두도록 하겠습니다. 언어 및 지역에서 이 라이브 텍스트가 켜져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켜져 있으면 이런 식으로 텍스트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자, 제어센터로 들어가 볼게요. 요거는 우측 상단에서 아래로 내렸을 때 이렇게 뜨는 거거든요. 아주 손쉽게 빠르게 들어갈 수 있는 건데, 여기 홈 액세서리 모드가 여기 나타난다고 하죠.
여기 들어가 보시면 액세서리 추가가 있습니다. 여기 애플과 호환되는 홈킷들이 있습니다. 이런 조명이라든지 센서, 뭐 열감지, 온습도, 스마트 플러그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면 홈 제어를 켜놓으면 되는데, 이 홈 제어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요거를 꺼두시면 제어 센터를 좀 더 깔끔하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항목들이 좀 부족한데 필요한 것들을 좀 넣어 볼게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은 뭐 듣기 지원은 좀 필요가 없는 것 같고요. 자, 다크 모드 필요하고, 메모, 그 다음 스톱워치, 알람, 음성 메모, 음악 인식, 저전력 모드, 지갑, 요 정도만 넣어두시면은 일상생활 할 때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제어센터에서 꾹 눌렀을 때 이렇게 엘이디 밝기도 조절할 수 있고요. 이렇게 타이머도 꾹 누르면 시간 설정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그리고 카메라도 이렇게 꾹 누르면 셀피, 비디오, 인물사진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화면 녹화를 꾹 눌러보면 이렇게 화면 기록이 되는데, 마이크, 제가 말하는 것까지 녹음을 하고 싶다 그러면 마이크를 켜서 기록 시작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다크 모드인데요. 저렇게 까맣게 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하얗게 변하고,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는 모든 아이폰은 이 디스플레이의 수명이 존재하기 때문에 다크 모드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다크 모드를 이렇게 끔 상태로 진행하겠습니다. 알람, 음성 메모. 요거는 이제 샤잠인데 노래 찾을 때 요거를 켜서 노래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전력 모드 빠르게 할 수 있고요. 어, 요거는 지갑이죠. 나중에 애플페이가 됐을 때 빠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어센터에 넣어놨습니다. 이 정도만 넣어놓으면 되겠죠. 디스플레이 및 밝기로 들어갑니다. 아까 이제 다크 모드 하는 거 설명드렸죠. 텍스트 크기는 글자를 좀 크게 보고 싶다 그러면 요거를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볼드체 텍스트로 하면 아주 진하게 글자가 바뀌죠. 자, True Tone은 켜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 주변 환경에 따라서 일관적으로 디스플레이가 보이도록 이렇게 자동으로 조절되기 때문에 요거는 아주 중요하게 켜두셔야 되고요. Night Shift 요거 중요한 건데, 야간에 화면을 보면은 이 눈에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래서 시간을 지정합니다. 시작 시간을 보통 자는 시간, 어, 오후 뭐 열한 시에 자고 오전 여섯 시에 일어난다. 그러면 이렇게 설정해 두면 이 시간대에 따뜻한 화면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눈 보호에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더 따뜻하게 할 수도 있고 덜 따뜻하게 할 수도 있는데, 어, 아무래도 좀 따뜻하게 해야겠죠. 자, 자동 잠금인데요. 화면을 켜놨을 때 삼십 초가 지나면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게 좀 너무 짧은 것 같아서 일 분으로 해놓습니다. 꺼지는 게 싫다 그러면 안함으로 하시면 되겠죠. 자, 들어서 깨우기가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꺼져 있을 때 이렇게 화면을 눌러서 화면을 켜잖아요. 근데 이제 꺼져 있을 때 이렇게 화면을 들면 어, 불이 들어오죠. 그래서 들어서 깨우기 요게 싫으시면 꺼두시면 되고, 그리고 프로 모드는 에이오디가 가능하죠. 항상 화면이 켜져 있다는 건데, 항상 켬, 요게 켜져 있으면 이렇게 끄더라도 시간이 나오고요. 이제 화면이 계속 켜져 있는 거죠. 나는 에이오디가 싫다 그러면 요거를 꺼주시면 이렇게 껐을 때 화면이 꺼집니다. 자, 뒤로 가서 홈 화면입니다. 새로 다운로드된 앱을 홈 화면에만 추가할 건지 앱 보관함에만 추가할 건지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자, 보시면 앱을 설치했을 때 이렇게 화면의 디스플레이에 계속 깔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저분하기도 하고 찾기가 힘들죠. 오른쪽으로 쭉 넘겨보면 앱 보관함이 있습니다. 카테고리별로 엔터테인먼트, 뭐 유틸리티 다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만 저장을 할 건지 배경화면에 앱을 깔 건지 물어보는 거였어요. 앱 보관함에는 설치가 되고 이 홈 화면에는 앱이 설치되지 않도록 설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 앱을 제거를 하더라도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이 홈 화면에서 제거할 건지 앱을 삭제할 건지 물어보는 겁니다. 홈 화면에서만 제거하면 우측에 앱 보관함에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어, 요거 앱이 그대로 살아있죠. 그래서 완전 앱을 지우고 싶다. 그리고 꾹 눌러서 앱 제거를 누르시면 앱 삭제, 요걸 누르면 완전히 삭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 앱 보관함에도 사라지는 거죠. 홈 화면이 어지러운 게 싫다 그러면 여기 보관함에 저장을 하셔서 필요한 앱만 딱딱 꺼내 쓰시면 되겠죠. 검색을 홈 화면에서 보기, 요게 활성화돼 있으면 아래쪽에 검색이 뜨죠. 요게 이제 이번에 새로 생긴 거죠. 아이오에스 십육에서. 원래는 그냥 밑으로 드래그만 해도 검색할 수 있었습니다. 요 검색 버튼이 좀 싫다 그러면 요 홈 화면에서 보기 요걸 꺼주시면 검색하기가 사라졌습니다. 자, 손쉬운 사용입니다. 어, 디스플레이 및 텍스트 크기로 들어갑니다. 켬, 끔 레이블이 요게 활성화되어 있는데 요걸 끄면 이렇게 왼쪽 오른쪽만 어, 표시를 하는데 요거를 활성화시키면은 이렇게 동그라미 켰다 껐다 요거를 작은 아이콘으로 확인할 수 있죠. 투명도 줄이기가 있는데요. 요게 뭐냐, 어, 투명도 줄이기를 하면 가독성을 높이면서 투명도를 좀 조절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진해졌어요. 보이세요? 자, 화이트 포인트 줄이기가 있습니다. 요게 아주 중요한 건데요. 요거를 켜서 팔십에서 한 구십 퍼센트 사이로 설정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다시 끌게요. 요건 조금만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동 밝기도 해 놓으시면은 이 밝기에 따라서 이 화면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해 주는 건데, 어, 밝기 조절되는 게 싫다 그러면 요거를 꺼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쭉 내려서 보시면 손쉬운 사용 단축키가 있어요. 여기로 딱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아까 화이트 포인트 줄이기를 설정을 했잖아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로 설정했는데 요거를 체크해 줍니다. 그러면 이 우측의 측면 버튼을 세 번 눌러 볼게요. 딱딱딱. 자, 그러면 이렇게 화이트 포인트를 줄였기 때문에 화면이 더 어두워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두운 환경에서 이 밝은 화면을 보면 녹내장 발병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어두운 환경에서 이 스마트폰을 사용해야 될 때 요 화이트 포인트 요걸 줄여가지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화이트 포인트는 백 퍼센트에 가까울수록 어둡고요, 이십오 퍼센트로 갈수록 더 밝아집니다. 그래서 어두운 상황에서도 더 어둡게 보기 위해서는 한 팔십오에서 구십 사이가 적당하더라고요. 설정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동작으로 들어가서 동작 줄이기를 해놓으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동작 줄이기 없이 자, 홈 화면으로 그냥 가볼게요. 이렇게 뭔가 좀 자연스럽게 휙 내려가죠. 근데 요거를 동작을 줄이면 그냥 이렇게 바로 그냥 홈 화면으로 나가집니다. 이런 애니메이션 같은 거를 줄이는 거죠. 원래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흉 내려가는 거였는데 동작을 줄이면 바로 그냥 이렇게 화면을 설정할 수 있는 겁니다. Crossfade, 어, 슬라이드 동작했을 때 요것도 어, 줄여주는 거니까 동작 줄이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같이 켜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근처 기기 제어가 있는데요. 근처 기기 제어 한번 눌러보면 아이폰 십삼 프로가 우측에 있습니다. 요걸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화면이 들어옵니다. 자, 여기 홈 화면인데 눌러보면 홈으로 가고, 요걸 누르면 앱 전환기고요. 요거는 알림창을 확인할 수 있는 거고, 요거는 제어센터입니다. 요거는 시리죠. 자, 오디오 시각 효과에 들어가서 제일 아래쪽에 보시면은 알림 시 엘이디 깜빡임이 있습니다. 요거를 들어가면 알림이 왔을 때 엘이디가 깜빡깜빡거리면서 알려주는 겁니다. 요것도 필요하시면 켜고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은 배경화면입니다. 자, 사용자화를 할 수 있는데요. 왼쪽 상단에서 이렇게 내리면 어, 배경화면이 바뀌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꾹 누르면 사용자화를 할 수 있어요. 다양하게 본인의 입맛에 맞게 이렇게 추가를 해서 추천 항목, 사진 이런 것들을 다 설정할 수 있거든요. 사진 선택을 해서 이렇게 글자체도 바꿀 수 있고요. 글자 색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뭐 사진 같은 것들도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위젯들도 추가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 위젯이 없을 때는 이렇게 심도 효과를 할 수 있거든요. 사진이 시계랑 살짝 걸쳤을 때 이렇게 심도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머리가 시계 앞으로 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사용자 입맛에 맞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집중 모드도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에이오디 화면이 이렇게 껐을 때 이렇게 어둡게 바뀌잖아요. 그래서 사진들이 보이는데 아예 어둡게 에이오디를 하고 싶다, 까만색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걸 꾹 눌러서 사용자화에 들어가서 요 집중 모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집중 모드 설정으로 들어가서 옵션으로 들어가서 잠금 화면 어둡게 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딱 눌러 볼게요. 그러면 요 배경화면에서 요 집중 모드를 아까 설정해 놓은 어두운 에이오디로 연결을 해 놓으면 이렇게 좀 더 어둡게 나오고 껐을 때도 이렇게 더 까맣게 에이오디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오디를 껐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색깔이 나오는 게 싫다 그러면 어두운 에이오디로 설정하시면 되겠죠. 자, Face 아이디 및 암호로 들어갑니다. 비밀번호 치고요. Face 아이디를 등록하셨을 거예요. 대체 암호를 설정해서 이 Face 아이디의 정확도를 더 올릴 수 있고요. 마스크를 쓴 상태로 Face 아이디 사용 이것도 추가를 하고 안경도 낀 채로 요거 Face 아이디를 등록해 놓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암호 변경을 들어가서 예, 최초에는 여섯 자리로 돼 있거든요. 암호 창이 떴을 때 암호 옵션으로 들어가서 네 자리 숫자 코드로 가서 원하는 네 자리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긴급구조 요청, 요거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심각한 사고 후 긴급통화, 요게 이제 사고 감지 아이폰 십사 시리즈에서 새롭게 생긴 거죠. 요거 설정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건강 앱에서 긴급 연락처 설정입니다. 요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이름하고 질환, 의료기록, 약물 부작용, 혈액형, 체중, 신장 이런 것도 다 적어서 편집을 들어가서 적어 넣으세요. 일단은 그 다음에 긴급 연락처를 추가합니다. 긴급 연락처 관계는 어떻게 되나, 어, 프로필을 편집하고 완료를 눌러주세요. 비밀번호가 잠겨 있을 때 왼쪽 아래에 긴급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일구 구조대원이 와서 요 긴급 상황을 들어가면 의료정보라고 뜹니다. 요걸 딱 눌렀을 때 아까 여러분들이 적어놓은 이름부터 질환, 신장, 그리고 긴급 연락처까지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꼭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개인정보 및 보안으로 들어갑니다. 위치 서비스가 켬으로 되어 있는데 필요한 앱들만 선택해서 이 위치 서비스를 사용하면 됩니다. 근데 항상으로 되어 있는 앱들은 이제 계속해서 위치 서비스가 공유되기 때문에 어, 필요한 앱들은 사용하는 동안만 어, 앱 또는 위젯을 사용하는 동안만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 이 정확한 위치는 사실 날씨 앱에서는 필요가 없죠. 무슨 동만 필요하면 되기 때문에 요거를 끄시면 되겠습니다. 위치 서비스가 필요 없는 앱들은 안함으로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치 서비스 아래쪽에 쭉 내려가시면 시스템 서비스가 있습니다. 어, 쭉 보시면은 네트워킹 및 무선 요거 꺼두시면 되고요. cellular 네트워크 검색 요것도 꺼두시면 되고요. 시간대 설정은 국내에 있을 때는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 해외 나갈 때 요거 키시면 될 것 같고요. 애플페이 가맹점은 십이월에 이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켜놓겠습니다. 그리고 홈킷을 사용하신다면 요걸 켜두시면 되고, 자, 그리고 중요한 겁니다. 특별한 위치가 켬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Face 아이디까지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지는데 특별한 위치가 켜져 있으면 이렇게 기록이 있습니다. 내가 어딜 갔는지 이렇게 최근 기록들도 보여주고요. 마흔다섯 개의 기록이 있는데 만약에 애플워치랑 같이 활용했다면 도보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동을 했고 차량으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동했는지 모든 정보들이 이렇게 기록이 뜨거든요. 나는 이 기록들이 싫다 그러면 특별한 위치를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이폰 분석하고 지도 향상은 꺼놓는 편입니다. 개인정보 및 보안에서 아래쪽으로 쭉 가시면 어, 애플 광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꺼두신 거 확인하시고, 분석 및 향상 이것도 저는 꺼놓거든요. 뭐 이 정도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앱스토어로 들어갑니다. 딴 건 다 필요 없고 앱스토어에서 비디오가 자동으로 재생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꺼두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와이파이 환경에서만 사용해도 되겠죠. 앱 내 평가 및 리뷰 요거는 저는 꺼놓습니다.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앱 정리하기가 있는데요. 제가 이전에 사용하던 폰을 보면 이 라이트룸 앱에 보면 클라우드 모양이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지 않아서 앱이 잠시 정리가 된 건데요. 다시 사용하려면 이렇게 눌러서 다운로드를 다시 받아야 됩니다. 대신에 데이터랑 이런 거는 다 살아있거든요. 근데 앱을 다시 다운받는데 이렇게 시간이 걸리죠. 휴대폰에 공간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사용하지 않는 앱 정리하기 요걸 켜두시면 어, 자주 사용하지 않는 것들은 방금 보신 것처럼 잠깐 삭제가 되고 사용할 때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용량이 충분하면 이거 꺼두시면 됩니다. 설정에서 메모로 들어가서 아래쪽에 쭉 내리면 사진 앱에 저장이 있습니다. 요거를 활성화해 주세요. 이걸 왜 하냐면 우측 상단에서 이렇게 제어 센터를 내렸을 때 메모를 꾹 누르고 문서 스캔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문서 스캔이 되고, 아니면 이렇게 찍은 다음에 모서리도 세부 설정이 가능합니다. 스캔 항목 유지 들어가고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메모 앱에도 저장이 되지만 사진 앱에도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성 메모로 들어갑니다. 어, 오디오 음질이 있는데요. 압축됨, 무손실 압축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음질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 무손실된 압축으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악으로 들어갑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퀄라이저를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입맛에 맞게 이큐를 조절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사진으로 들어갑니다. 자, iCloud 사진이 있는데요. iCloud를 사용하신다면 요거를 켜놓고 사용하시면 되는데, 어, 뭐 휴대폰 용량으로만 사용하겠다 그러면 요거 꺼두시고 동기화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맥 또는 피씨로 전송이 있습니다. 자동으로 호환되게 바꿀 건지 아니면 원본을 유지할 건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사진 촬영에서 위로 올리면 세부 설정창이 뜹니다. 플래시 껐다 켤 수 있고요. 야간 모드를 자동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끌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라이브 모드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사진 스타일 기능인데 이런 식으로 얼굴색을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사진 색감을 바꿔주는 겁니다. 이것도 한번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위로 올렸을 때 화면 비율도 십육 대 구 정방형 사 대 삼으로 설정할 수 있고요. 노출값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인물 사진은 왼쪽에 배율을 눌러서 이 배율 선택이 가능하고요. 우측 상단에 조리개 값이 있는데 요거를 눌렀을 때 에프 일 점 사에서 에프 십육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조리개 값을 조절하면 되는데 심도가 에프 일 점 사에 가까울수록 심도가 더 깊어지는데 너무 강하면 부자연스러우니까 적당한 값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인물 사진에도 여러 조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사진도 가능해요. 자, 동영상에서 시네마틱 모드가 십삼 시리즈부터 생겼죠. 천팔십 피 촬영에서 포케이로 촬영이 가능한데 우측 상단에 포케이를 누르면 천팔십 피 에이치디로 바뀌고 또다시 누르면 포케이로 바뀌죠. 우측에는 프레임인데요. 이렇게 눌렀을 때 변경이 가능합니다. 인물 사진과 마찬가지로 시네마틱 모드 또한 이 F값을 조절할 수 있는데요. F값을 적절하게 조절해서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 타임랩스, 슬로우 모션은 모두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비디오에서 위로 쓸어 올렸을 때는 플래시 설정이 가능하고요. 또 노출값 설정, ProRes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액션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뭐 물론 상단에도 액션 모드 아이콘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껐다가 켤 수 있는데 액션 모드를 켰을 때는 이 점 팔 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촬영할 수 있고요. 액션 모드가 설정됨과 동시에 영 점 오 초광각으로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카메라로 넘어갑니다. 첫 번째 탭부터 보죠. 포맷 들어가서 고효율성, 높은 호환성이 있는데요. 맥오에스, 아이폰과 자주 사용한다 그러면 고효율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애플 ProRAW는 켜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ProRAW 해상도는 천이백만 화소가 아닌 사천팔백만 화소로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카메라 사진을 켰을 때 여기 RAW를 설정하고 끌 수 있거든요. 일단은 설정을 해두시면 됩니다. 애플 ProRes 마찬가지로 이렇게 켜 놓으시면 비디오 촬영했을 때 ProRes 이렇게 아이콘이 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껐다가 켰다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사실 ProRAW하고 ProRes는 이 전문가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디오 녹화로 들어갑니다. 여러분이 선호하시는 화질과 프레임에 맞춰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거는 다 되어 있는 게 좋습니다. 에이치디알 비디오가 켜져 있는데 요거를 끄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에이치디알 비디오를 켜놓고 촬영을 해서 나중에 동영상 편집을 한다고 했을 때 용량도 크고 이렇게 파이널 컷과 연결했을 때 화면이 아주 하얗게 날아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전문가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것도 꺼두시면 되겠습니다. 자동 에프피에스는 자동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끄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두운 저조도 환경에서 밝기를 인위적으로 올리다 보니까 노이즈가 자글자글하게 보이더라고요. 자, 카메라 잠금은 녹화하는 동안에 이 렌즈 전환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카메라 잠금을 하는 겁니다. 녹화 중에 자동으로 렌즈 전환이 되다 보면 반짝이거나 부자연스럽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이죠. 네, 카메라 설정 유지에서는 야간 모드 빼고 설정을 유지해주면 좋고요. 라이브 포토는 켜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음량 높이기 버튼으로 고속 연사 촬영, 이것도 활성화되어 있으면 좋은데요. 카메라 연속 촬영할 때 이렇게 왼쪽으로 슬며시 밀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연속 촬영이 되는데 방금처럼 음량 높이기 버튼으로 고속 연사 촬영을 하면 가로로 촬영했을 때 음량 버튼 높이기를 누르면 이렇게 연속 촬영이 됩니다. 감지된 텍스트 보기도 켜놓으면 좋습니다. 사진 촬영할 때 한국어도 텍스트를 감지하기 때문이죠. 동영상도 마찬가지 사진 앨범에서 동영상을 정지해 놓고 텍스트를 감지하면 선택 및 복사가 가능합니다. 격자를 켜놓으면 수평 유지하면서 촬영하기 유용합니다. 전면 카메라 좌우 방향 유지는요, 이렇게 전면 카메라로 사진을 찍었을 때 봤던 화면과 똑같이 나오게 하는 겁니다. 이게 꺼져 있으면 촬영을 했을 때 이렇게 좌우 반전이 되어서 나오는 거죠. 어색하지 않은 방향으로 설정하면 되고요. 프레임 영역 밖보기 요거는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 프레임 영역의 바깥 부분도 투명하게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요거는 딱히 필요가 없어서 꺼놓도록 하겠습니다. 접사 촬영 제어기 요것도 켜놓으면 좋은데요. 일반 렌즈 사용해서 가까이 근처에서 촬영을 했을 때 이 초광각 렌즈로 전환이 되거든요. 요게 싫다 그러면 접사 촬영 제어기 요거를 꺼주시면은 광각 렌즈로 촬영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초광각을 다시 사용하고 싶다, 접사 촬영을 하고 싶으면 요거를 켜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바탕화면에서 뭔가 좀 정리를 하고 싶잖아요. 앱을 이동할 때 이렇게 꾹 눌러서 이렇게 밀면서 이동을 시키면 되는데 앱이 좀 많잖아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 끌어다가 같이 겹쳐주면 파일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다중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이걸 누른 상태에서 멜론 파이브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파일에 넣을 수도 있고요. 자주 안 쓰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 다중 선택을 해서 여기다가 한 번에 넣어주면은 아주 손쉽게 이동이 됩니다. 자, 홈 화면을 꾹 누르면 이렇게 수정 가능하도록 앱들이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고 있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 페이지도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삭제를 하겠다. 이 페이지 전체를 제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삭제가 되는 거죠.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정리된 앱들은 어디 있냐? 바로 이 앱 보관함에 그대로 고스란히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위젯들 스택으로 쌓아서 위젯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꾹 눌러서 여기 왼쪽 상단에 플러스 버튼 있죠? 여기서 사용하는 위젯들을 넣으면 되는데요. 뭐 시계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고, 어, 위젯을 추가합니다. 그래서 같은 크기의 위젯들은 이렇게 끌어다가 이렇게 올리면 쌓아지는 거예요. 스택이 쌓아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 홈 화면을 꾸밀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캡처할 때는 전원 버튼 그리고 상단으로 올리는 버튼 요거 두 개를 같이 눌러주면 됩니다. 전원을 끄고 싶을 때는 꾹 누른 다음에 이렇게 밀어서 전원 끄기를 하면 되죠. 아이폰 십사 프로, 프로 맥스에서만 가능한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있죠. 전화가 오면 전화가 뜨고 녹색 음파는 상대방을 알려주는 거고 주황색 음파는 내 목소리를 나타내는 겁니다. 뭐 충전하거나 에어팟을 연결하거나 Face 아이디 또는 타이머, 음악 앱 등을 연결했을 때 한 번 누르면 앱으로 전환되고요. 꾹 누르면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상단에서 두 개까지 컨트롤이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앱스토어에서 이 아케이드 탭으로 들어가면 새롭게 폰을 구매하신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삼 개월 무료 체험이 가능하거든요. 이것도 잊지 말고 사용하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이폰 십사 시리즈 초기 설정 컨텐츠 진행해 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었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받아보시려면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만능혁키였습니다. 아듀!